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4편 8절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나의 앞서 싸우시는 아버지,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며 이 세상의 무엇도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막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전쟁터의 장수와 같이 나의 가는 길 앞에서 가장 먼저 싸워주시는 주님으로 인해 오늘도 불안하거나 두려움 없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믿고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아름다운 것을 아름답게 느끼고 감사하게 하시고 저희들이 혹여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때에는 저희들 귀에 대고 살짝 말씀만 해주신다면 얼른 제자리로 돌아가겠사오니 저희들을 부디 연단의 도구가 아닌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며 이 하루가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나의 앞에 먼저 가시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은혜가 남산의 가족 모두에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휘날리며 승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